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석해 주셔가지고 우리 해미읍성에서 공연되는 상설 공연을 사랑해 주시고 또 예뻐해 주시면은 저희들이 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미읍성에서는 관광객들에게 많은 그 볼거리를 제공해드리고 즐길거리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좀 오셔가지고 즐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제 바람도 이렇게 기분 좋게 불고 오늘 이 해미읍성 토요 상설 공연입니다. 야단법석 신명날제 여러분들 모시고 이렇게 공연할 수 있게 돼서 영광스럽습니다. 오늘 첫날입니다. 하반기 첫 공연이고 10월 둘째 주까지 공연이 되고 있습니다. 즐겨주십시오. 마음껏 즐겨주십시오. 마음껏 즐겨주십시오. 이 공연하시는 분들이 땀을 많이 흘리고 뜨겁게 연주할 겁니다. 여러분들 박수 많이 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풍물세상 구패마루와 그리고 뒤에 보이시는 정동예술단의 줄타기 공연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풍물세상 구패마루의 길놀이로 오늘 공연 부탁드리겠습니다.